하나님 말씀 베드로 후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니라. 아멘. 어, 베드로 후서는 베드로 사도가 어, 극심한 박해 가운데 자기에게 다가오는 죽음을 예견하면서 어, 기록한 서신이라고 했습니다. 어, 지금은 우리 신약 성경 정경이 확정이 돼 있지만 이 베드로후서가 기록될 당시에는 이 신약 성경이 없었습니다. 어, 이제 사도들이 나이가 들어서 한 사람 두 사람 세상을 떠나가고 있고, 어, 이제 에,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배웠던 자들이 세상을 떠나감으로 이제 그것들을 기록으로 남겨놔야 될 그런 때가 왔습니다. 그래서 또 일부 제자들에 의해서 성경이 기록된 부분들이 있지만 아직 그런 것들이 이 정경으로 어떤 것이 이 확실한 정경으로 이렇게 확정이 되지 않은 그런 상황들입니다. 그래서 여러 이런 저런 또 이단과 잘못된 가르침을 하는 그런 거짓 교사들이 각 교회마다 파고 들었고, 특별히 영지주의나 이런 이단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이렇게 외부적으로는 박해에 대해서 대처해야 되지만 내부적으로는 이런 이단이나 거짓 교사들에 대해서 또 경고하고 성도들이 바른 믿음으로 그런 모든 위험을 이겨야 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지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렇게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그것을 신화처럼 어, 뭐 많은 신들이 내려와서 이, 이 세상에 도시를 만들고 나라들을 만들고 그러는데, 그런 신화 같은 얘기들을 만들면서 예수님의 재림도 그 중에 하나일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신화나 이상한 얘기들로 만들고, 또 어떤 애들은 예수가 재림한다고 했는데 벌써 수십 년 지났는데 재림하지 않고 있지 않느냐 하면서 이렇게 예수님 재림을 불신하고 믿지 않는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 베드로는 예수님이 재림에 대해서 강하게 말씀하면서 십육 절부터 보면은 우리가 너희에게 말한 것은 교묘히 만든 그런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다. 그런 신화나 이상한 사람들이 하는 얘기 그런 것 따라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그 예수님의 신령한 모습을 직접 목격한 것에 대해서, 쉽게 말하면 변화단, 변화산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우리는 그 예수님의 그 재림할 때의 모습처럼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얼굴이 하얗게 빛나고 옷이 빛나는 그런 모습으로 변화되는 모습을 우리가 직접 체험하고 봤다고 하면서 이 변화산의 사건, 그리고 하늘에서 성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던 그 사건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건은 사실은 제자들 중에서도 베드로, 요한, 야고보만 본 것이고, 많은 대중들이 또 당시에 많은 유대인들이 그렇게 인정하고 또 잘 아는 내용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직접 주님을 알고 또 배웠고 또 하늘로부터 음성을 들었고 이런 것들을 체험했지만 십구 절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다. 바로 우리의 모든 개인적인 경험보다 체험보다 더 확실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 더 확실한 예언, 이것은 구약 성경을 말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 않느냐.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는데, 그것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그랬습니다.
여기 샛별은 새벽별을 말하는데요. 그러니까 어두운 그 아침 어두움을 밝혀주는 새벽별이라는 말인데, 이것에 대한 번역이 좀 다양하게 있습니다. 어, 크게 두 가지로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요. 이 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있을 때까지 너희는 또 이 말씀을 주의해서 붙들고 함부로 해석해서는 안 된다. 또 이런 의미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렇게 보는 해석들이 있고요. 어, 또 이렇게 성령의 조명으로 우리가 성경이 확실하게 깨달아질 때까지 조심해서 함부로 그것들을 성경을 함부로 이렇게 해석하고 말하면 안 된다. 이제 그런 의미로 보기도 합니다. 어, 우리가 성경을, 성경은 이게 보면 이십 절에도 먼저 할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그랬어요. 그래서 어, 로마 천주교 같은 데는 개인이 성경을 마음대로 해석을 못하게 하고, 교회에서 공적으로 가톨릭 교회에서 성경을 해석하게 하고 그러는데요. 이것은 어, 개인적으로 성경을 해석하지 못한다는 것은 아니고, 바른 우리가 신앙과 신학을 가지고 성경을 조심스럽게 대해야 될 것을 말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 베드로후서 또 삼 장 마지막에도 그런 비슷한 말씀이 있는데요. 어, 십오 절에서부터 보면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 베드로가 이 편지를 쓸 때는 이 바울 서신도 몇 개가 이렇게 바울 서신도 이곳저곳으로 이제 회람이 되고, 그 당시에는 이제 우리처럼 이렇게 많은 성경을 인쇄해서 내지 않았으니까 그런 편지들이 이 교회 저 교회 이렇게 돌아가면서 읽혀지고 있었습니다. 또 십육 절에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 일 장에서는 사사로이 풀지 마라 그랬고, 여기서는 억지로 풀지 마라 그랬습니다.
성경에는 이 베드로 전후서에도 해석하기 어려운 몇 가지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베드로 전서에는 우리가 성경에서 제일 어려운 예수님이 죽으신 다음에 이렇게 옥에 가서 지옥에 가서 전파했다는 말씀이 있어서 그것이 가톨릭에서는 연옥설을 주장하는 근거로 삼고 있기도 하고 여러 가지 참 가장 어려운 해석 중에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베드로 전서나 후서나 또 바울의 서신이나 보면 어떤 서신이나 이렇게 해석하기 쉽지 않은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을 억지로 풀거나 사사로이 아전인수격으로 자기들 마음대로 풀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와 증인이나 또 신천지나 모든 이단들도 사실은 성경 가지고 이단 노릇 합니다. 성경을 그 사람들은 막 더 열심히 가르칩니다. 그런데 사사로이 풀어서 억지로 풀어가지고 자기들 생각, 자기들의 입맛에 맞는 자기들의 거짓을 주장하는 도구로서 성경을 악용해서 이렇게 그것을 억지로 풀거나 사사로이 풀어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악한 길로 멸망길로 끌고 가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은 왜 우리가 신학교를 다녀야 되고 배워야 되느냐 그러면은 성경은 해석의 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이단 교주들은 정상적인 신학을 공부한 사람들이 없어요. 이단에서 또 나와서 다른 이단들을, 뭐 신천지나 뭐 하나님의 교회나 다 이단들이 그렇습니다. 다 이단의 계보가 있습니다. 이단에서 배워서 또 나와서 또 이단을 하고 또 이단을 하고 이렇게 되어지는데요. 어, 성경은 함부로 풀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은 억지로 풀기보다 모르면 그냥 모르는 대로, 이해가 안 되는 대로 계속해서 성경을 읽어가고 또 배워가면 전체적인 흐름 속에서 또 이렇게 이해가 되기도 하고, 앞에서 모르는 것이 뒤에 성경을 읽으다가 이해가 되고 해석이 되고, 또 뒤에 것이 앞에서 해석이 되고, 또 구약이 신약에서 해석이 되고, 또 신약이 구약적인 관점에서 해석이 되고, 이렇게 해서 성경이 성경을 해석하기도 하고, 또 성령의 조명으로 어느 날 또 이 성경이 이해되고 깨달아지기도 합니다. 또 우리 많은 신앙의 선배나 또 학자들의 우리가 주석이나 해석을 또 참고하고 보는 것도 좋고, 어, 저는 우선 학자들의 견해를 보기 전에 성경의 번역본을 여러 가지 찾아보기도 합니다.
아무튼 어, 이렇게 여러 가지 번역을 보면 또 이렇게 주석을 보면 오늘 본문의 이 샛별이 떠오르기까지는 주님의 재림의 날까지 또 이렇게 보는 경우도 있고, 또 성령께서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어서 그것이 이렇게 정확하게 해석이 될 때까지 이렇게 주의해야 된다. 아무튼지 간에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또 억지로 아전인수격으로 풀어서는 안 된다. 모르는 것은 성경 우리가 다 알 수 없어요. 어떤 학자도 어떤 목사도 성경을 나는 다 안다. 이 사람은 거짓이에요. 예, 그건 교만이에요. 그래서 어, 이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성경의 원저자는 성령님이세요. 성경의 원저자는 성령. 그래서 성경이 육십육 권이 있지만은 이 성경이 다 여러분 이 육십육 권이 몇천 년 동안에 의해서 기록이 되었어요. 삼십육 명에서 사십 명 가까운 기록자에 의해서 천육백 년, 이천 년 가까이 걸려서 이렇게 기록된 성경인데, 이 성경이 일목요연하게 서로 엮어주고 이렇게 통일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것은 누군가 이 성경을 기록함에 있어서 한 사람의 어떤 저자의 의도와 이렇게 목적이 있게 기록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백 년 전의 사람하고 만나도 지금 말 잘 안 통합니다. 지금 우리가 뭐 핸드폰, 티비, 뭐 이, 이런 거, 뭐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사고하고 말하는 이런 거 백 년 전의 사람하고도 만나도 말이 안 통하고 생각이 안 통해요. 그런데 성경은 수천 년에 의해서 기록이 되고 뭐 다양한 직업의 다른 나라, 다른 민족의 사람들에 의해서 기록이 되었어요. 그런데도 이 성경이 통일성을 가지고 얘기하는 것은 이 성경을 기록한 원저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저자는 성령님이에요. 그래서 저는 사람을 저자라는 말보다도 이제 기록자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그래서 베드로서는 베드로에 의해서 기록이 되었고, 어, 이렇게 원저자가 있고 또 그것을 기록한 기록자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성령의 감동으로 받아서 어, 기록을 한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서 말한 것이다.
사람들의 물론 하나님이 이렇게 막 음성을 들려줘서 손으로 써서 받은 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성령의 감동을 주어서 그들이 성경을 기록하게 하고 또 그들의 성경의 기록에 오류가 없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또 보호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물론 뭐 번역본이나 이런 사본에 오류가 전혀 없다는 것은 아니고요. 이제 성경의 원본이라고 우리가 말을 하는데, 아무튼 또 그러나 원본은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뭐 사본이 어떻고 역본이 어떻고 여러 가지 말을 하지만 우리는 너무 그런 학자들의 말에 이렇게 또 뭐 약간의 뭐 일 퍼센트나 약간의 뭐 번역상에 약간의 이렇게 또 어 뭐 번역이 좋지 않다거나 뭐 오류가 있다거나 이럴 수 있는데, 뭐 그런 것들을 너무 크게 이렇게 말하면서 성경의 권위를 무시하고 말씀의 권위를 무시하는 것은 우리 신앙생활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아무튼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붙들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 경험, 내 체험, 내가 만난 하나님도 간증거리도 중요하고 좋지만, 그러나 그것은 언제든지 자의적일 수 있고 실수일 수 있고 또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정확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우리가 다니엘 기도회 이렇게 하면 늘 간증거리를 많이 듣습니다. 그 다니엘 기도회에서 요청한 것도 간증하지, 설교하지 마라 이렇게 요청들을 하는 것 같아요. 그 간증들이 그때그때 들으면 은혜가 되고 좋지만, 여러분 계속 간증만 들어보세요. 나중에 싫증나고 재미없습니다. 또 우리가 신비주의나 막 기적이나 능력이나 뭐 병고침이나 이런 거 추구하고 또 쫓아가 보세요. 얼마 지나가면 그 재미없습니다. 별거 아닙니다. 달 신앙생활을 해보면 무엇보다 좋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무궁무궁한 샘. 성경 본문을 저는 설교, 같은 본문을 가지고 설교해도, 어제도 제가 그 본문 전에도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대부분 뭐 목사님들 그 설교 안 한, 그런 그 본문 안 한 분이었겠지. 근데 옛날 원고 제가 다시 꺼내가지고 그거 보고 그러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처음 하는 것처럼 그냥 새로 합니다. 그런데 이전에 또 깨달았던 은혜가 있고 새롭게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습니다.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생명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그것을 볼 때마다 새로운 샘이 솟고 새로운 감동이 있고 새로운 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능력이 있어서 <coughs> 사람의 생각을 감찰하고 우리의 심령골수를 쪼개는 그런 능력이 있다고 히브리서에 말하죠. <coughs> 그래서 어떨 때는 설교를 들으면 목사가 자기를 다 알고 설교하는 것 같아갖고 어떤 사람들은 집에 가서 그러죠. 너희 목사님한테 <coughs> 내 뭘 다 일렀느냐고 이제 그렇다는 사람도 있다는데, 이렇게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체험도 합니다. 우리가 어떤 체험을 했더라도 베드로가 예수님과 더불어 직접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산에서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이 변하는 그 모습을 본 것보다 더한 체험과 기적을 보겠습니까? 그러나 베드로는 그 모든 것보다도 자기가 예수님을 직접 보고 하늘의 음성을 들은 것보다도 더 확실한 예언, 성경 말씀이 있다고 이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고 또 그 말씀을 무겁고 또 이렇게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되고 함부로 사사로이 풀어서는 안 되고 억지로 풀어서는 안 되고 그 말씀을 존귀하게 대하고 그 말씀 앞에 정말 겸손하게 이렇게 서서 그 말씀을 따라 믿음 생활 해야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의 하나님께 받아서 말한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 말씀 사랑하고 이 말씀과 더불어 이 말씀을 실천하면서 이 말씀해 주시는 모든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늘 우리 곁에, 또 우리는 이렇게 좋은 시대에 태어나서 이렇게 성경을 많이 가지고 어디에서나 마음껏 성경을 볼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또 여러 가지 번역본들까지 있어서 비교해보며 볼 수 있으니 감사하고, 또 요즘은 이렇게 또 전자기기를 이용해서도 듣기도 하고 보기도 하고 공부할 수도 있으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런데 아모스 선지자의 말씀처럼 홍수 때에 물이 없는 것 같이 사방에서 말씀은 들려오고 마음껏 말씀을 연구하고 볼 수 있는 이런 시대에 우리는 정말 믿음이 떨어지고 이 말씀을 행함으로 실천하는 사람은 참으로 보기 어려운 이런 시대에 있습니다. 우리 머리만 커져가고 귀만 커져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더욱더 진중히 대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서 그 말씀을 무겁게 여기고 생활하고 실천하고 순종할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와 동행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 붙들고 묵상하며 또 실천하며 우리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으로 주께 영광 돌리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